예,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 한교총과 예자연, 그러니까 소강석 대표되는 목사님과 이 박경배 목사님이 한교총과 예자연으로 이 갈등 국면으로 들어서 그 가운데 소 목사님이 사과를 하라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이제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위드 코로나를 이제 시행을 하면서 한국교회가 그동안에 쓰나미와 같은 많은 그 어려움을 당했다는 것이 이제 통계적으로도 숫자적으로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 뭐 영상을 내리라 이렇게 하는 이제 말씀들이 갈등들이 주고받는 것이 나왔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소 목사님이 한교총을 한국교회 전체를 대표하는 그런 가운데 위치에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이 한교총 목사님으로서 대표하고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결과는 이미 좋은 결과 얻어놨으니까 괜히 서로가 껍적거렸다가 변질되면 안 되니까 이럴 때는 가만히 계시는 게, 가만히 중이라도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껍죽거린다는 말씀을 하고요. 가만히 중이라도 있으면 좋겠다.
옛날 우리 강종직 장로님이요, 우리 집사람하고 이제 우리 그 부교육자들.
예, 이렇게 말씀하신 가운데 또 예자연에서 이 목사님, 박경배 목사님은 대표성을 가지고 겁석거리지 말라고,
예배 회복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 껍석거리지 말라고요. 그게 껍석거리는 겁니까? 말을 너무 함부로 하시는군요. 한국교회를 대표하는 회장이라는 사람이 일만 교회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이 안타까운 현실에 대하여 책임감을 느끼고 회개하셔야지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그러면서 하는 말이 화요일 좋은 결과를 얻어놓았다. 내일 발표한다고 큰 소리를 치셨지요. 아주 그 말하는 태도가 정말 불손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좋은
예, 이렇게 말씀하는 가운데 서로 간에 주고받는 이런 영상이 이제 몇 번 주고받는 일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동안에는 이렇게 소 목사님은 설교를 통해서 여러 번 자신을 변호하고 그 교회를 변호하고 한국 교회를 변호하고 여러 가지 해명도 하고 열심을 했다고 하는데, 예자연 측에서는 이 법적인 구성을 만들어서 반대 단체 구성을 했어요. 법적 투쟁을 해오면서 이렇게 이제 갈등 구조가 되었습니다. 너무도 여기에서는 소극적으로 이렇게까지 이제 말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이제 분노를 표시한 것이지요. 이제 영상을 내리라 뭐 이런 것까지. 그래서 그것도 사전에 연락을 했는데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박경배 목사님 측은 예자연 측이죠. 그 손현보 목사님과 함께 지금껏 작은 교회, 지방교인들을 그냥 지나쳤는데 존경해왔던 한국교회의 그 김진홍 목사님께도 전화를 한교총에 대해서 소강석 목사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를 해서 그분에게 이제 전화를 해서 또 사과를 받아냈다. 이제 이렇게 그럴 수가 있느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과를 받아냈다고. 그렇게 그동안에는 지나갔는데 이런 중요한 목사님들은 작은 교회들은 그냥 지나치고 뭐 그저 떠들도록 놔두도 이렇게 예자연 같은 경우는 전화를 해서 했는데 이렇게 그 태도, 여기 예자연 측 박경배 목사님은 태도와 언어의 그 설교를 하면서 거기에 관련해서 끄적거린다, 중이나 중간이나 해라, 뭐 이렇게 할 수가 있느냐, 말을 할 수가 있느냐, 사과를 해야 된다, 사과를 하지 못할 망정, 이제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내리라고 또 명령조로 사전에 미리 알리고 이렇게 이 영상을 찍었는데 이렇게 이제 강압적으로 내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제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두고 보면서 손현보 목사님은 참 20번이나 이제 그 고소를 당하고 행정 그 예자연의 임원을 맡아서 많은 이제 그 법적 소송을 하고 활동을 해 오신 분이죠. 그분도 대표성을 가지고 이제 말을 했습니다. 일제시대 때에 38회 총회 때인데 신사참배 가결을 주도했던 홍택기 목사와 다름이 있는 것이 아니냐, 다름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고요. 두 가지 제안을 했는데 이런 그 성명서를 낼 때는 싸울 수 있는 거리를 만들어 준 것이다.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서 그 정부와 관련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용감하게 싸우라고 한 것이다. 이제 이렇게 했는데 그동안에 하지를 못하지 않았느냐. 결과가 나오지를 못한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느냐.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 회개를 하셔야 된다. 이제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는 우리 한국 교회 전체가 지금 관련이 돼 있고, 이것은 그동안에 한 2년, 그러니까 20개월 이상 한국 교회가 엄청난 많은 피해와 어려움, 고통을 겪고 왔던 마당에 이제 그 무슨 이제 그 어떤 이제 희생양을 찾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어느 정도 총책임을, 전체 책임을 가진 분들이 회개 사과 정도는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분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1만여 교회 130여만 명의 교인들이 사라지고 문을 닫는 이런 그 정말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일들을 일어나면서 교회 성장 전문가들은 이 with 코로나 이후에도 포스트 19에도 이 한국 교회가 엄청난 그런 그 회복하기가 참 어려울 만큼 어려울 것이다. 그리고 통회하는 마음, 아파하는 마음으로 새롭게 한국 교회가 제2의 종교개혁의 이후로 예배를 회복해야 될 것이라는 이제 말씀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임기 동안에 with까지 올 때 사실은 19명을 그 촬영자만 들어가서 해라. 그때 이제 제한을 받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폐쇄 명령도 여러 번, 여러 교회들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10%만 들어가라. 그동안에 20개월 동안에 이런 일이 계속 있었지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여러 가지 참 눈물을 머금고 예배하다가 이제 법적 대응을 하고 하는 가운데 싸우다가 99명만 이제 자리를 들어가라. 뭐 이렇게 이제 또 제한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요구를 했는데 20%, 20%, 10%만 그동안에 이제 쭉 또 들어가라 했다가 그리고 20%를 또 이제 허락을 해 주었지요. 그러고 나서 20%면은 또 이 정도면은 얼마나 다행이냐, 이것도 감사하다, 뭐 이런 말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 이제 마침내 11월 1일 날 50% with 코로나로 이제 나가게 되었지요. 30%에서 이제 50%까지 드릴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지방 같은 또 이 면역을 맞았은 경우에는 이렇게까지 완화가 지금 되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상대해왔던 지금까지가 너무도 미흡했다. 그것은 이 한교총 대표되는 분이 분노와 절망까지 한다, 이렇게까지 자책한 것을, 그것을 보면은 증명이 되어지는 것이죠. 또 이 전체적인 댓글을 보아도, 댓글을 보면은 그 원성들을 보면은 그 대표 회장의 교회 교인들의 댓글은 그렇지 않지만은, 그러나 이 여러 많은 교인들이 오랜 동안에 그 댓글을 보면은 이 참 천심이 민심이라는 성도들의 그 말을 들어보면은 많은 그 잘못됐다고 하는 것이 거의 대다수입니다. 대다수라는 것을 본인이나 또 모든 사람이 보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주옥순 권사라든지 안정근 같은 이 좀 이 과격한 분들도 그 앞에 가서 굉장한 퍼포먼스를 정말 붉은 온갖 그 퍼포먼스를 몸에 붉은색을 부으면서 이렇게 했던 것도 보면은 그 교회에 가서 그렇게까지 항의를 한 것을 보면은 어느 정도 그것이 대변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with 코로나 여기까지 21개월 동안에 있어서 너무도 그동안에 사과합니다, 미안합니다, 예배는 대면 예배는 하나님에게 대한 뭐 모독입니다, 뭐 이런 말까지 계속 나왔던 것에 너무도 한국 교회가 처음부터 전문가의 말을 듣지를 않고 너무도 저자세로 그리고 또 길거리에서 지금 폐쇄를 당하고 예배드리고 있는 그 참 피눈물을 흘리는 그런 그 교회들도 있는 것에 어떤 위로 이런 것들이 지금 부족하지 않나 하는 점이 있고요. 너무도 차별과 불균형이 많았던 한국 교회의 그 피해 이런 것들에서 자유롭지 못한 그런 것에서 통합을 위한 것이라면 어른이 또 가장 대표되는 분들이 그동안에 더 열심히 하지 못했다 하는 것에 회개하라고 하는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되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이까지 감사합니다.